온라인으로 화장품 팔고 싶으신가요? 초보자를 위한 핵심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셀리오입니다. 거대한 화장품 시장 속 기회를 함께 찾아볼까요? 국내 화장품 시장 얼마나 클까요? 이천이십이 년에만 무려 삼십삼조 원 규모였어요. 엄청나죠? 네, 삼십삼조 원이요. 이 거대한 시장에 여러분도 충분히 뛰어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뭘 준비해야 할까요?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것부터 짚어드릴게요. 가장 먼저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부터 해야 해요. 이게 있어야 수입 판매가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. 매출이 영 원이라도 안전성 정기 보고는 무조건 해야 합니다.
자, 그럼 뭘 팔면 안 될까요? 이거 모르고 수입하면 정말 큰일 나요.
주름 개선, 탈모 완화 같은 기능성 화장품은 재판매 금지 품목입니다. 파라벤, 스테로이드 같은 성분이 들어간 제품도 피하세요. 통관 자체가 안 될 수 있어요. 향수는 또 규칙이 달라요. 개인 사용 목적이라면 육십 밀리리터 이하 백오십 달러 미만이어야 해요.
규칙을 알았으니 이제 뭘 팔아야 할지 본격적으로 알아봐야겠죠?
계절을 타는 게 진짜 중요해요. 겨울엔 보습, 여름엔 자외선 차단제. 딱 감이 오시죠?
이런 브랜드들은 꼭 소싱하세요. 미국에선 에스티 로더, 일본에선 에스케이투 같은 것들이요.
자, 뭘 팔지는 정해졌어요. 그럼 이제 어디서 사와야 할까요? 바로 여기에요. 세포라, 울타뷰티, 룩판타스틱. 이 사이트들을 적극 활용하세요. 핵심은 이거예요. 전략에 맞게 소싱처를 고르는 거죠.
자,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당신의 첫 번째 대박 상품은 무엇이 될까요?